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DYNAMIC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가장 첨단 군용 헬리콥터 중 하나인 한국 몬스터 전투 헬리콥터를 소개합니다. 이 헬리콥터는 기술, 성능, 다재다능함 모두에서 혁신을 이루며 한국을 현대 공중전의 최전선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날렵한 디자인부터 강력한 무장까지 이 헬리콥터는 하늘을 지배하고 전장에서 막강한 지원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몬스터 전투 헬리콥터는 공격적이고 스텔스한 외형을 갖추고 있으며 레이더 흡수 소재로 제작되어 탐지를 최소화합니다. 공기역학적 설계로 저항을 줄이고 기동성을 높여 날카로운 회전, 고속 추격, 저고도 회피가 가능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헬리콥터의 모든 선과 곡선은 단순한 속도 향상뿐만 아니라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최적화되어 있어 적에게는 악몽 같은 존재지만 조종사에게는 매우 민첩한 기체입니다. 엔진 성능도 뛰어납니다. 이 헬리콥터는 고성능 쌍발 엔진을 장착해 최고 속도가 많은 고정익 항공기와 견줄 수 있으며 빠른 목표 접근과 지상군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연료 효율이 뛰어나 장거리 작전 수행에도 탁월합니다. 첨단 항법 장치와 비행 제어 시스템이 결합되어 극한의 기상 조건과 전투 상황에서도 조종사의 정확한 기동이 가능합니다. 무장 성능은 말 그대로 압도적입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유도로켓, 중형 회전포 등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모듈형 무장 시스템 덕분에 임무에 맞춰 무장 구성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유도탄으로 적을 조용히 제거하거나 강력한 폭발력으로 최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목표 추적 시스템은 혼잡한 전장에서도 동시에 여러 목표를 정확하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생존력도 뛰어납니다. 헬리콥터는 소총탄, 미사일 파편, 파편에 견디는 강화 장갑을 장착하고 있으며 레이더 jamming, flare, chaff 등 능동 방어 시스템으로 적 미사일을 회피합니다. 조종석은 조종사 안전을 고려하여 첨단 생명유지 시스템, 충격 흡수 좌석, 자동 비상 프로토콜을 갖추고 있어 공격과 방어 모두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정찰과 전자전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첨단 센서로 장거리에서 적 위치를 탐지하고 통합 드론을 배치해 추가 정찰이나 전술적 타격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장비로 적 통신과 레이더를 교란하고 미사일 유도 시스템을 방해하며 실시간 전장 정보를 아군에게 제공합니다. 이렇게 다재다능한 헬리콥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략적 자산으로 기능합니다. 조종석 내부도 첨단 기술로 가득합니다. 조종사와 부조종사는 완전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통해 홀로그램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조종장치, 에이아이 지원 의사결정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의 피로를 줄이고 상황인식을 극대화하며 복잡한 시스템 관리에 신경 쓰지 않고 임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날아다니는 지휘소 역할을 하며 단독 작전이나 대규모 편대 작전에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한국 몬스터 전투 헬리콥터는 현대 공중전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속도, 스텔스, 화력, 정찰 능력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전장에서 적을 압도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체입니다. 항공기술, 군사기술, 엔지니어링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헬리콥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AUTO DYNAMIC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미래형 군사장비, 첨단 기술, 고성능 기계에 대한 더 많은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